사랑하는 서해삼육 모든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3일 동안 기도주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이 정말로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하는 3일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번 기도주일의 총주제는 괜찮아, 잘 될 거야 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괜찮다고, 잘 될 거라고. 근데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지만 그래도 괜찮다고, 다 잘 될 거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마냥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괜찮다고, 다 잘 될 거라고 막연하게만 생각하는 것이 과연 우리들에게 있어서 좋은 일일까요? 정말 예상하지도 못했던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많은 고민과 근심들이 우리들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람들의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순식간에 문화가 바뀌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평상시에는 정말 당연하다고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정말이지 당연하지 않게 되어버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여러분들의 고민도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나는 어떤 대학을 가야 할지, 과연 나의 진로를 어떻게 정해야 할지, 과연 나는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지 등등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작 전에 총 주제를 설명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러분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급변하는 시대에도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잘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비록 학창시절에 하는 여러 고민들이 있겠지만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주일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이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이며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 사람들인지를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할 수는 없지만, 함께 얼굴을 마주보고 만날 수는 없지만, 이 시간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비록 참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이 시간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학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수고한 나에게 박수를 이라는 주제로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어제 시험이 끝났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마음이 어떠신가요? 기쁜 친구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마음이 편치 않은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을 직접 마주해서 이야기를 들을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감정과 생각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은 이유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학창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학교를 다닐 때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머리가 그다지 좋지 못해서 이 시험 기간 동안 공부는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그 열심히 공부한 것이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한 번은 전날까지 열심히 준비했던 마지막 시험을 완전히 망쳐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시험 기간에 마지막 날 시험을 망치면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울적하죠. 꼭 시험이 아니더라도 내가 열심히 공을 들여서 준비한 일을 망쳐버리게 되면 정말이지 참 속이 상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랬어요. 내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한 과목에서 시험을 망쳐버리고 너무나도 속상한 마음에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들아, 물론 결과도 당연히 중요하지. 내가 시험을 망쳐버려서 얼마나 속이 상할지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런데 결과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던 과정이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다. 오늘의 실수를 교훈 삼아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다면 너의 노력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 어제 시험이 끝났다고 했으니 오늘 하루만큼은 마음 푹 놓고 쉴 수 있기를 기도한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침 그날이 오늘처럼 금요일 안식일을 맞이하는 날이었습니다. 아버지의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던지. 사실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아버지의 말씀에 쉽게 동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과정이 어찌되었든 결과를 망쳐버렸고 이제는 그 결과를 되돌릴 수가 없게 되어버렸어요.
사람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결과에는 아쉬움이 남게 되지요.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집중했더라면, 내가 조금 더 열심히 준비했더라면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자책하고 괴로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했던 노력이라는 과정은 언젠가 나에게 더 좋은 결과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제목처럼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한 나에게 오늘만큼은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수고했다. 고생했다. 그렇게 열심히 고생한 나 자신을 스스로 쓰다듬고 격려하면서 위로하는 거예요. 오늘 좋지 않은 결과를 받았다고 해서 다음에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매번 좋은 성적, 매번 좋은 결과를 거둔다면 참 좋겠지만 언제나 그러기는 참 쉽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매번 좋지 않은 결과만 거두라는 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 모두의 마음이 각자 다 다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치렀다면, 최선을 다해서 내가 준비한 일들을 했다면 결과에 상관없이 자기 자신을 살피고 위로하고 다독여 줄 줄 아는 우리 서해삼육 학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대인들의 경전인 이 미드라시에 따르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는 다윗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다윗 왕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보석 세공사를 불러서 이 승전 기념 반지를 만들도록 지시했습니다. 근데 그 반지에 한 가지 문구를 새겨놓도록 했는데 다윗 왕의 요구는 이랬습니다. 큰 승리를 거뒀을 때에 교만하지 않고 큰 절망에 빠졌을 때는 용기를 낼 수 있는 문구를 새겨 넣어라. 아무리 고민해도 적당한 문장이 떠오르지 않아서 이 보석 세공사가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때의 솔로몬이 내놓은 문장은 이렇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현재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절망을 안겨주는 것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기쁘고 즐거운 일도, 슬픔과 절망에 빠질 만한 일도 언젠가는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마친 이후에 지금의 내 모습이 썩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이 시간 또한 지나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이여 다 내게로 오십시오. 내가 여러분들을 편히 쉬게 하겠습니다. 사실 누군가에게 받는 위로만큼 큰 힘이 되는 것도 많지 않습니다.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 우리는 마음 가운데 편안함을 얻을 수 있죠. 그런데 때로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일들도 있습니다. 정말이지 누군가에게 말할 수 없는 나만의 고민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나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은 단순히 육체 노동으로 힘든 사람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고민으로 인해서 마음이 괴롭고 낙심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고민이 있고 근심이 돼서 마음이 괴롭고 낙심이 된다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안식에 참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몸도 마음도 평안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모든 우리 서해삼육 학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녁 해가 지면서 안식일이 시작됩니다. 안식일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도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험 기간 동안 열심히 수고한 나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안식으로 몸도 마음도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시험이 끝나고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시험이 끝나서 기쁜 친구들도 있고 성적에 대한 걱정으로 마음이 편치 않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시험 준비로 수고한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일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마음 가운데 있는 근심과 걱정을 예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기도주일 기간 가운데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서해삼육 학생들과 선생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몸과 마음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